이제 와서 올리자는 게 말이 됩니까?
특활비 민생 예산인 척 끼어들다? 이재명 정부 특수활동비 없이 운영하겠다고 선언했지. 국민 앞에서 직접 약속했던 말이야. 투명한 국정 운영을 하겠다고 했고 국민들도 그 말을 믿었어.
새 정부는 변칙과 편법이 아닌 투명하고 책임 있는 재정 정책을 펼치려고 합니다.
그런데 불과 한 달도 안 지나서 대통령실 특활비를 구십일억 원 증액한 추경안을 들고 나왔어?
이제 와서 올리자는 게 말이 됩니까?
정부가 어, 출범해서 일을 함에 있어서 이 특활비의 부족 문제가 일을 하는데 지장이 생기지 않도록.
그것도 민생 예산이라는 이름 아래 슬쩍 끼워 넣은 거야. 이걸 과연 국민이 납득할 수 있을까? 작년만 해도 윤석열 정부 특활비 팔십이억 전액 삭감했잖아.
어디다 쓰는지도 모르는 특활비를 삭감한 것인데 <clears throat> 이것 때문에 살림을 못하겠다고 하는 건 사실 좀 당황스러워.
그땐 불필요하다고 했던 예산인데 정권 잡고 나니 국정 운영에 필요하다고 말이 바뀌었어. 이게 바로 내로남불 정치 아니겠어? 특수활동비는 영수증도 공개도 필요 없는 돈이야. 정권이 마음만 먹으면 통치자금처럼 쓸 수 있는 구조지. 과연 이런 예산을 국민 세금으로 운영하는 게 맞는 방향일까? 게다가 민주당은 야당 없이 단독으로 추경안을 강행했어. 협치와 토론 대신 숫자로 밀어붙였지. 결국 국민의 동의 없는 예산이 또 만들어진 거야. 이제는 국민이 묻고 감시할 때야. 무엇이 진짜 민생이고 누구를 위한 정치인지 제대로 따져봐야 하지 않겠어?
정부가 필요했으면 예산을 냈어야죠.